안녕하세요. 드론 날리는 여자 나라부동산 박소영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 아름다운 전원주택 단지 내 한 필지 택지입니다. 오늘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며 소재지는 전남 나주시 봉황면 만봉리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 지구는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입니다. 오늘 토지의 면적은 752제곱미터 227평이며 기반시설 조성되어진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지금부터 허가받고 촬영된 드론 영상으로 아름다운 전원마을과 진입로 등 보시면서 설명 계속 드리겠습니다. 오늘 토지입니다. 토지 주변으로 조경시설 이미 되어 있습니다. 오늘 토지가 위치한 곳은 넓은 만봉저수지를 지나 바로 오른쪽 산 아래 예쁜 전원주택들이 자리한 아늑한 전원마을입니다. 광주광역시청과는 직선거리 약 30km, 나주혁신도시 12.5km, 나주시청 나주역 직선거리 13km 떨어져 있습니다. 광주, 목포, 화순, 영암, 강진 등 인접 도시들과의 이동과 교통이 편리한 것입니다. 오늘 택지는 2008년 나주 시군 주도형 사업의 일환으로 국비 12억, 시비 3억, 도합 15억을 투입해 포장도로와 상하수도, 오폐수 시설, 체육공원 등 기반시설을 갖춘 49필지 전원주택단지로 분양을 했으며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미 많은 세대가 주택을 지어 거주하시는 단지형 전원주택입니다. 화면 가운데로 지대 높은 오늘의 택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봉황면에 위치한 오늘 토지는 앞쪽으로는 저수지, 뒤쪽으로는 산이 마치 봉황의 양날개로 마을을 품고 있는 듯 아늑하고 따뜻한 모습입니다. 봄을 맞는 마을을 들어서면서 보는 봄꽃들과 주택들의 모습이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다웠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만봉저수지입니다. 지목은 임야이지만 건축 사용 승인 후 대지로 지목 변경되며 이미 택지로 분양을 했기 때문에 전용 비용 없이 즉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오늘 보신 매물 나주시 봉황면 만련 전원마을 상단에 위치한 전망 좋은 택지의 매매가는 8,500만원입니다. 유튜브로 보시지만 부동산은 언제나 현장 임장은 필수이며 저에게 동행 요청해 주시면 같이 임장해 드리겠습니다. 소중한 내 재산을 사고 파는 일 신중한 결정하실 것을 부탁드리고요. 오늘 보신 매물에 관한 궁금증이나 임장 요청, 가격 조정, 매물 접수, 드론 촬영 문의는 영상 우측 상단 010-5000-3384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토지, 전답, 고향주택, 축사, 창고 등 매물 접수 365일 받고 있으며 매물이 접수되면 제가 가서 직접 드론 촬영하고 유튜브에 광고해 드리겠습니다. 나라부동산의 모든 매물은 거래가 완료되면 비공개 처리됩니다. 유튜브에서 나주 나라부동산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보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드론 날리는 여자 나주 나라부동산 박소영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